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울산 콘텐츠 코리아랩 삼 층에 있는 창작배움터입니다. 창작배움터는 그 창작자들을 위해서 어, 다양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어, 다양한 창작에 관련된 도서가 있고 그 도서를 통해서 어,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또 여기서 간단한 뭐 작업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구-, 조성되어 있습니다. 소프트웨어 교육실이 있는데요. 여기서는 어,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교육하면서, 어, 뭔가 창작자들이 뭔가 더 다양한 창작 활동과 배움을 얻을 수 있도록 마련한 공간입니다. 다른 한편에는 이렇게 회의실이 있고요. 이 회의실에서는, 어, 여러분들이 뭐 창업 회의라든지 아니면 아이디어 회의라든지 그런 다양한 회의를 할 수 있도록 공간을 이렇게 대여해주고 있어요. 또 그 울산 콘텐츠 코리아를 사용하면서 약간의, 어, 궁금한 사항이나 그런.